가격을 보는 거죠. 가치를 봐야 되는데 기존 펀드와 다른 부분은 심장이 막 떨려. 운용사의 뭐를 봐야 되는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됐어?
저희가 그러면 액티브 ETF 출시하는 것과 리치투게더 펀드와의 관계는 챔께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신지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기본 전제, 아주 밑바탕이라 하는 것은 SF 스타일을 유지한다. 결국은 미래 성장의 꿈을 담고 있는 액티브 펀드의 명가를 지향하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그런 목적을 달성할 수 있을까라는 점에서 이제 SF 스타일이 있는데요. 그게 사실 기본적으로부터 풍부한 상상을 더해가지고 시장에서 검증되고 미래 기업 환경에 적응 가능하고 비즈니스 모델이 건강한 기업과 함께하면 우리 펀드의 숙제는 풀지 않을까라는 고민이죠. 이런 것은 전부 다 현재 우리가 추구하고 있는 ETF 쪽에서도 당연히 적용이 되고, 두 번째로는 펀드의 원칙, 경영 원칙, 소스 펀드 원칙 또한 현재 그 리치투 펀드에서는 4개 펀드만 지금 운용하겠다. 액티브 ETF도 구상하고 있는 게 현재는 세 가지죠. 방금 얘기다시피 플랫폼 비즈니스 모델, 그리고 대장쟁이 비즈니스 모델, 그리고 빅데이터를 기초로 한 인공지능 비즈니스 모델, 즉 소스 펀드 원칙을 적용하겠다. 왜냐하면 인간이라는 게 한정된 자원이고 이런 한정된 자원을 특정한 곳에 집중하는 거, 우리가 그걸 정성의 원칙과 존중의 원칙이라고 얘기를 해요. 정성을 집중하자. 그게 이제 소수펀드 원칙으로 지금 현재 우리는 되살리고 있고, 하나는 존중의 원칙이에요. 우리가 펀드 운용하는 것은 우리조차 스스로 존중하자, 그 펀드를. 그래서 이제 저희 회사가 지금은 내부적으로 펀드 매니저는 자기가 펀드를 운용할 때 받은 급여의 10% 정도는 자기 펀드를 들어야지 좀 더 존중한다는 의미로서 지금은 의무는 아니고 권고사항으로 돼 있는데, 지금 운용사에서 펀드 매니저가 시장을 많이 떠나고 있고 그런 과정에서 관리가 부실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기에 그 부분을 어떻게 없앨 것인가 라는 관점에서 늘 얘기하는데, 또 정보를 선정하는 과정에서도 BMR에서 다 판단의 영역까지 소화한 후에 매트릭스 구조 하에서 그 액티브 펀드에 들어갈 기업이든 아니면 액티브 ETF 펀드에 들어갈 기업이든 간에 판단까지 영역은 BMR에서 만들어 놓으면 거기에서 유니버스가 구성되고, 펀드의 집행, 즉 액션 포트폴리오 구성은 운용팀장이 정권을 행사하는 구조로서는 똑같죠. 펀드를 분석하는 방법론에 있어서도 스텝 5 원칙을 지킨다는 것. 다만 액티브 ETF 펀드는 리치투 펀드를 하나의 부분 집합으로 보면 되겠다. 보통 글로벌 펀드 같은 경우가 한 80개 종목으로 운용되고 있는데, 해외 액티브 플랫폼 ETF 같은 경우 약 20개 내의 종목, 그리고 코리아 리치투 펀드 같은 경우는 종목 수가 30 내지 40개 종목 내에서 움직이는데, 아마도 코리아 액티브 플랫폼 ETF는 15개 종목 내로 좀 더 그 집중하는 펀드의 구성으로 되겠죠. 기존 펀드와 다른 부분은 종목 수의 문제, 좀 더 압축한다는 것, 좀 더 목표 지향적이라는 것. 다른 펀드는 지역적으로 포트폴리오 구축한다면 액티브 ETF 펀드는 기본 전제는 똑같지만 그 속에서 지역보다는 비즈니스 모델에 초점을 맞추고 종목이 집중된다는 것. 그런 점에서 아마도 종목 수가 적기 때문에 변동성은 더 심하겠죠. 아무래도 그런 것 차원에서 그 변동성이 더 심하기 때문에 그 변동성을 커버하는 관점에서 누차 얘기했다시피 섹터, 그러니까 어떤 업종 지향적인 ETF는 좀 우리가 지향하자.
저희가 리치투게더 펀드랑 액티브 ETF를 말씀하셨던 것처럼 지역 기반으로 할 것이냐, 비즈니스 모델 기반으로 할 것이냐, 두 가지의 차이를 가장 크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저희가 특히나 이번 ETF 같은 경우는 판매사를 통해서 가는 거라기보다 고객과 직접적으로 좀 대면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투자자 소통 부분이 더 중요할 것 같은데, 에셋플러스에서는 왜 이 소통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하고 계시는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펀드는 굉장히 어려운 구조라는 것. 어느 누구도 저 펀드가 좋은지 안 좋은지 이를 판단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사실 저도 이 업계에 있지만은 저 펀드는 굉장히 좋은 펀드야, 저 펀드는 안 좋은 펀드야 라는 것을 구분하기가 너무너무 어렵다는 것. 구체적으로 당신 펀드가 뭐가 좋아 라고 얘기할 때 단언코 얘기하는 것은 우리처럼 펀드가 적으면 좋지 않겠어요? 우리가 명품 식당을 고를 때 좋은 식당의 특징적 값은 메뉴가 적잖아요. 메뉴가 적으면 좋을수록 좋은 식당이 되겠죠. 마찬가지 운용사는 펀드 수가 적어야 된다. 또 하나는 주방장 출신의 오너가 있으면 설령 주방장이 떠나도 그 맛을 유지한다는 명품 식당의 조건처럼 운용사 또한 펀드매니저 출신의 오너가 있다면 그 매니저가 떠나도 그 철학과 원칙 기초 위에 오랫동안 그 가치를 유지할 거다는 생각을 하면서 저희 펀드는 좋은 펀드였고 앞으로 일 것이라는 생각을 내가 강조하는 이유이기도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펀드의 소통을 얘기하는 것은 펀드가 유통되는 과정이 제조업으로 말하면 제조사죠. 삼성전자, LG전자 만드는 회사. 제조사에 해당되는 게 우리 운용사입니다. 펀드를 제조하는 회사죠. 운용사, 자산운용사. 그리고 우리 소비자 있겠죠. 펀드를 구매하는. 근데 지금의 방식은 가운데 판매사가 있죠. 은행, 증권. 그래서 소비자들은 은행, 증권사 가서 펀드를 가입하고 그 펀드는 우리가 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소비자들한테 그 펀드를 운용하는 운용사를 봐라. 운용사에 뭐를 봐야 되는가? 방금 얘기했다시피 펀드 수가 얼마인지, 그리고 펀드 매니저가 이동했을 때 관리가 가능한지 관찰하라고 얘기했던 이유도 그겁니다. 두 번째로는 이 3자 구도, 운용사, 판매사, 소비자에서 목표가 운용사와 소비자는 목표가 같아요. 수익률이죠. 근데 판매사는 어쨌든 판매 보수가 목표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처음부터 직접 판매를 했던 이유는 오히려 목표 같은 소비자와 운용사가 함께 가는 구조, 직접 판매 구조죠. 가운데 판매사, 뭐 이분들도 고객 수익을 위해서 헌신을 하겠지만 판매사의 목표는 판매죠. 수수료. 그래서 목표와 같은 사람끼리 오래 함께하는 구조로서 이제 직접 판매 방식을 우리가 13년, 14년 동안 이어주고 있고, 그런 과정에서 소통, 우리 얘기가 소비자한테 전달되는 구조라면 물리적으로는 판매사가 끼었어도 우리가 늘 우리 펀드는 이렇습니다. 우리 운용 전략은 이래요. 그리고 어려울 때, 즉 공포스러울 때 우리가 다가서는 영상, 다가서는 편지, 이런 서신을 띄우는 것은 논리적으로, 즉 logically는 직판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유튜브를 늘 하고 있고, 오늘 또 이렇게 액티브 ETF 펀드를 내면서 이렇게 하는 이유도 진정성 있는 우리의 그 얘기, 액티브 ETF는 왜 더 소통이 중요하느냐. 판매사를 걸지 않고 주식을 사는 것처럼 우리 ETF를 사는데 그 ETF가 어떻게 기획됐고 어떤 전략 운용됐는지에 대한 얘기는 판매사가 없으니까 우리가 직접 해주지 않는 이상 어떤 것도 방법이 없어요. 보통 거래소에서 사는 기업은 다트에 들어가면 유가증권 신고서, 반기보고서, 분기보고서, 공시 있는데 그 ETF에 대한 자료 뭐 있겠습니까? 우리 얘기가 없다면 그럼 온전히 시장에 맡겨둔다는 것은 우리는 부적절하다. 세 번째로는 액티브 ETF는 말 그대로 종목수가 적다고 그랬잖아요. 굉장히 액티브하게 움직일 겁니다. 그래서 아마도 리치투게더 시리즈보다는 좀 더 적극적인 운용을 할 거예요. 회전율이 높을 거단 말이에요. 회전율 내지 종목 변경에 대해서 피터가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직접 소통을 함으로써 투자자가 정보를 대하면서 하는 게 성공 투자의 네 번째 원칙 중에 하나, 오래 함께하는 길이 아닐까. 그래서